이렇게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는 이걸 밸런스를 잡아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기능의학적으로, 현대의학적으로, 한의학적으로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행 가다가 무인도에 떨어져 가지고 조난을 당했어요. 배가 고파. 배가 고픈데 이 상태에서 기능의학적으로는 영양제를 먹잖아요. 이거는 배고프니까 물고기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배고프니까 물고기 줄게. 그리고 현대의학의 향정신성 의약품은 달라요. 뭐 일식 오마카세 같은 아주 화려하고 그냥 물고기가 아니에요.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아주 효과가 강력합니다. 반면에 한약은요, 낚시하는 법을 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아이에게 물고기를 주지 말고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라. 그게 한의학적인 접근입니다. 실제 예를 들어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가바는 우리 몸을 안정시키는 신경전달 물질이죠. 이게 부족하면은 불안해져요. 이런 경우 기능의학에서는 가바 영양제를 먹게 합니다. 근데 이 영양제는 그 뇌나 척수신경계로 들어가는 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생체 이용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이에 비해 현대의학에서는 가바 수용체에 직접 작용하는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을 사용합니다. 이 약은 복용 즉시 효과를 보여줘요. 강력하게. 하지만 의존성이 좀 생기고요. 약을 갑자기 끊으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한약은 몸이 스스로 가바를 만들고 그걸 활용하는 기능을 회복시킵니다. 이거는 좀 느려요. 속도가 느리지만 건강에 더 좋고 무엇보다 의존성 문제가 없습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이의 상태에 맞게 세 가지 방법을 병행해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